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상대 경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상대 경로라는 건 작업하고 있는 HTML 문서를 기준으로 연결하고 싶은 이미지나 동영상, 문서 등의 위치를 알려주는 경로 방식을 뜻해요. 위치는 같은 위치, 하위, 상위 위치 이렇게 세 가지를 놓고 보는데 그 중에서도 하위랑 상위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요. 그렇다고 꼭 같은 위치를 적게 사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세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단계까지 계속 반복 연습을 하시면서 익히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번엔 같이 작업하고 있는 이 HTML index 파일을 기준으로 하위 이미지 폴더에 일 번, 이 번 이미지를 연결을 해볼 거고, 그 다음엔 HTML 문서를 기준으로 이 위쪽으로 나가면 있는 이미지라는 폴더에 삼 번 이미지를 또 한번 연결을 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 이걸 바로 안 보고 지금 제가 말한 위치만으로도 바로 이 a href 안에 작성하실 수 있다면은 이 영상은 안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링크라는 거는 이 상대 경로라는 거는 꼭 링크뿐만이 아니라 이미지, 비디오, 스크립트, 스타일 등의 다양한 목적으로 파일 연결하는 걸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꼭 A에다가만 접목시켜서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내가 작업하는 파일 외에 다른 파일을 연결하는 거라면은 무조건 상대 경로가 거의 필수적으로 쓰인다. 이렇게 알고 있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샵을 적어 놓은 거는 아직 제가 이 주소를 적지 않았기 때문에 임시로 만들어 놓은 임시 링크라는 뜻이죠. 이미지나 비디오 뭐 그런 것도 다 같이 아직 파일이 준비 안 됐을 때는 샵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번 이미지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제가 작업하고 있는 게 index예요. 여기서 일 번 이미지 보기라는 글자를 이렇게 클릭하면은 걔가 나오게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샵이라고 해놨으니까 클릭해도 아무 변화가 없죠. 자, 그러면은 음, 위치를 다시 한번 볼게요. index 파일에서 일 번 이미지를 찾으려면은 밑으로 이미지라는 폴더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그 안에 들어가면 이미지 폴더로 들어가기. 그러면은 아까 일 번 이미지를 볼 수 있었죠? 그러면 그 일 번 이미지의 파일 이름과 확장자까지 올바르게 확인을 하고, 이때 폴더를 이렇게 따로 열어놓고 있으면 파일 선택하고 에프 이를 누르면 이름 바꾸기 단축키로 나와서 확장자까지 드래그하는 식으로 미리 복사를 해놓을 수 있어요. 그럼 이쪽에다가 편하게 붙여넣기 하면 되니까 조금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작업하는 파일 기준으로 이미지 폴더에 들어가서 공일 피엔지를 보는 거였어요. 안 들어가면 안 보이니까. 그러면 샵을 지우고 임시 링크 표시, 이미지, 보통 올바르게 경로를 쓰면은 브라켓의 기능 때문에 밑에 이렇게 미리 보기가 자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게 보일 때 내가 원하는 폴더명이라면 엔터를 치는 식으로 하면 자, 제가 직접 슬래시를 안 적어도 밑에 칸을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러면 그 안에 파일이 두 개 이상 있을 때는 이렇게 목록으로 보이면서 방향키로 고를 수 있고요. 예를 들어 일 번 보고 싶으면 일에다가 놓고 엔터를 치면 자동으로 골라지죠. 근데 만약 제가 이미지 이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밑에 안 나와요. 그렇다는 뜻은 이미지 이라는 폴더가 없겠죠. 처음에 할 때는 이게 익숙하지 않으면은 브라켓의 보조 기능을 이용하시면 훨씬 편하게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자기가 잘못 쓰는지 제대로 쓰고 있는지 판단하시려면은 밑에 이렇게 쓰실 때 미리 보기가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작성을 하세요. 오타 안 나게 하시려면 여기서 맞는지 확인하면서 자동으로 밑에 나오는 거 이용해서 엔터 치면서 고르면 좋겠죠? 그리고 컨트롤 S 저장하고 실시간 미리 보기로 결과 봤을 때 일 번 이미지 보기를 누르면 일 번 이미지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그럼 이 번도 똑같겠죠? 여기서는 이 번도 아까 일 번이랑 위치가 똑같았죠? 그러면 이미지 안으로 들어가라 하고 그 중에 이 번 놓고 엔터 쳐주면은 연결되고 저장하고 컨트롤 S 실시간 미리 보기 이 번 이미지 눌러보면 이 번 이미지가 나타나게 되죠. 마지막으로 삼 번 이미지는 위치가 좀 달랐어요. HTML 기준으로 우선은 밑에는 없었고 이 번까지밖에 없죠. 위로 나가서 바로 또 보이는 게 아니라 이미지에 또 들어가서 삼 번 이렇게 볼 수 있었어요. 그럼 삼 번 같은 경우는 경로가 위로 한번 나가기고 그 다음은 이미지 폴더로 들어가기고 그 다음은 삼 번 이미지 찾기 이거죠. 자, 그러면 샵을 먼저 지워놓고 위로 나가는 건 밑으로 들어갈 때는 폴더의 이름을 쓰는데, 그러니까 하위로 방금처럼 들어가는 경우 그럴 땐 폴더 이름을 쓰면 되는데, 위로 나갈 때는 폴더 이름이 영어든 뭐 숫자든 절대로 폴더 이름을 적으시면 안 돼요. 폴더로 위로 나갈 때는 그냥 내가 위로 나간다 그 개념만 알려주면 되기 때문에 점점 슬래시를 적어서 위에 한번 나갔다 이렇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위에 나가면 볼 수 있는 폴더가 두 개가 있다, 이렇게 브라켓이 또 알려주고 있죠. 그럼 위에 나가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폴더는 이미지였죠. 이미지 누르고 그 안에 삼 번 나오면 엔터 쳐주면 한 번 나가서 이미지 들어가서 공삼 피엔지를 찾아라, 이렇게 나오겠죠. 저장하고 보면은 삼 번을 눌렀을 때 삼 번 이미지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위에 두 번 나가야 이미지를 찾을 수 있었다면은 점점 슬래시를 한 번 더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원하시는 파일을 찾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저장하시고 이걸 보면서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폴더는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 여러분이 직접 연습할 때는 좀 더 복잡하게 HTML 파일 하나만 위치를 저장해 놓고 다른 이미지나 뭐 다른 파일 같은, 꼭 이미지가 아니어도 되죠? 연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나중에는 이미지나 동영상, HTML 문서 다양하게 동일한 방법으로 연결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러면 저장된 위치나 이런 것만 달라질 테고 또한 내가 어떤 파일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파일 확장자만 달라질 수 있겠죠? 지금은 피엔지지만 제이피지가 될 수도 있고 지아이에프, 엠피포, HTML, 씨에스에스 다양한 파일이 될 수 있겠죠? 많이 연습하시면서 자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